법을 알면 힘이 된다. 법을 제대로 알려드립니다.
네, 실제 사건과 판결을 통해 알기 쉽게 법을 전해드리는 알면 힘이 되는 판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우! 자, 보통 법은요, 상식이라고 말하지만, 아, 그러기엔 법이 너무나 어려워. 난 진짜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예.
용어도 특히 생소하고요.
예.
문장을 한 번 봐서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몇 번을 읽어야 이런 뜻인가? 조금 이해가 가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있잖아요. 그죠? 자, 대법원 판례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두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사무관님은 왜 이렇게, 난 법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이 법원도 국민이 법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여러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대법원 전원합의체 변론이나 판결도 중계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의 법교육 교재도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알힘판 이 유튜브 방송도 여러분께 법원이 또 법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렇죠. 진짜 우리, 이 유튜브, 우리 대법원 어, 유튜브를 보시면서 많은 공부들 하시고 최대한 쉽게 풀어가니까 매일매일 구독, 알람 설정 <laughs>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아요도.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았죠?
좋아요, 좋아요.
매일매일 들어오세요. 예.
<laughs> 네, 혹시 재영 씨 오토바이 타세요?
예. 저는 오토바이가 세 대 있습니다, 집에.
어, 진짜요?
차 두 대. 저는 막 이런 거 좀 레포츠 좀 즐기는 사람이고, 어, 배 조종 면허증까지 해서 엄청난 그 레포츠를 즐기는 사나이죠.
우와. 네. 그럼 면허가 굉장히 많으시네요?
이종 소유까지 큰 오토바이까지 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와. 그럼 오토바이 타실 때 혹시 술 드시고 타신 적 있어요?
으이그.
<laughs>
내가 했어도 여기서 얘기하겠나? <laughs> 아유, 오토바이 타고는 아, 해본 적이 없고, 예전에 아주 이십 년 전쯤에 자전거 타고는 해봤어요.
네.
타니까 이게, 야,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자전거도요.
네.
음주운전하고 타면 도로교통법 위반돼가 처벌받습니다.
예? 안 돼요. 잡아가지 마세요. 아직 이십 년 전인데.
지금, 지금 다 밝혔습니다.
이십 년 전인데.
<laughs> 혹시나.
아니, 공소, 공소시효 지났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아, 다행입니다.
네, 혹시나 다음에 그런 유혹이 오면요.
아, 네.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오늘의 사건을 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아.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 공무원으로 일하던 황모 씨는 전날 동료들과 거나하게 술을 마시고 다음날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밤 술을 많이 마셔 좀 걱정이 되긴 했지만 잠을 충분히 잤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며 여느 날처럼 오토바이를 타고 업무 현장으로 향했는데요. 업무 장소에 거의 다다랐을 무렵 음주 단속을 하는 경찰을 만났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음주 단속 기기를 불던 황 씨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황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사 퍼센트가 나왔던 것이죠. 황 씨는 오토바이를 운전할 수 있는 이종 소형 운전면허뿐만 아니라 일종 대형과 보통, 특수 운전면허까지 모두 갖고 있었는데요. 해당 경찰청은 음주 단속을 근거로 황 씨가 가진 모든 운전면허를 취소했습니다. 황 씨는 경찰의 처분이 너무 가혹하다며 소송을 냈고 일 심은 경찰의 손을, 이 심은 황 씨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결국 대법원까지 간 황 씨의 사건. 과연 대법원에서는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
자, 다시 정리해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운전면허를 취소하게 했는데요. 일 심은 취소가 정당하다. 그리고 이 심에서는 오토바이 음주운전만으로 모든 운전면허를 취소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일 심과 이 심 다른 판결이 나왔는데요. 궁금합니다. 대법원까지 갔는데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판결이 났나요?
사실 기본적으로 운전면허 취소 여부는 행정청의 재량행위입니다. 하지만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의 증가와 그 결과의 참혹성은 매우 크죠. 그리고 취소로 인해서 있게 되는 당사자의 사적인 불이익보다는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를 방지해야 되는 일방 예방적인 효과가 훨씬 더 큽니다. 황모 씨에 대해서 이종 소형 면허만 취소를 한다면 결국 황모 씨는 나머지 면허를 가지고 이 백이십오 씨씨 이하의 오토바이를 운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불이익이 하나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 결과가 됩니다. 대법원은 일심 판결에 손을 들어서 모든 운전면허를 취소한 처분이 정당하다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요즘 음주운전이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한편으로는 사이다 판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음.
여러분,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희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많이 부당한 것 같아요. 원래 하나만 하면 되는 건데 다 뺏겼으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일이 아니어서 그럴지 몰라도 다 뺏겨도 타당하다고 <laughs> 생각.
다 뺏겨도 할 말은 없다.
네, 왜냐면 음주운전 자체가 잘못을 한 거니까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지.
아,
하루 전날에 음주를 했어도 그게 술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해독 이렇게 숙취가 되려면 아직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러면 오토바이도 음주운전 사고로 유발할 수 있으니까 다른 것도 같이 취소가 돼야 된다 생각해.
아, 오토바이만 몰았지만?
네.
어, 아무래도 이 음주운전의 위험성을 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당연하다라는 답변을 해주셨는데 음주운전에 대한 이 법의 심판이 무거워지는 추세인 듯합니다. 어떤가요?
예, 맞습니다. 최근에 이 음주운전으로 무고한 사람이 희생되는 사건이 많았는데요. 지난해 국무부 중에 휴가를 잠시 나왔다가 그 만취 운전자의 차에 치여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지요. 오 년간 십일만 건이 넘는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는 매년 평균 이만 이천여 건으로 하루에 육십여 건에 달하는 숫자라고 합니다. 지난 오 년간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이천팔백여 명이 넘었고요. 또 부상자는 이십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매년 오백육십여 명이 음주운전으로 사망하는 셈인데요. 당연히 법은 엄해질 수밖에 없겠지요.
하루에 육십여 건이요? 와. 저 그러면 강화된 음주운전 처벌 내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고 윤창호 씨 사건을 계기로 인명피해를 낸 음주운전자에 대한 처벌 수위가 강화되었고요. 또 음주운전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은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음주운전면허 정지 기준은 당초에 영 점 영오 퍼센트였는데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취소 기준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로 낮아졌어요. 또 음주운전으로 사망사고를 낸 경우에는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할 정도로 형벌이 상향됐거든요. 그 외에도 사실 보험료도 인상되고요. 음주운전은 운전자 자신뿐만이 아니라 무고한 생명까지도 위협하는 아주 위험한 행위라는 점 절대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까 사무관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영 점 영삼 퍼센트라고 그랬는데 사실 감이 좀 잘 안 오거든요. 혹시 아세요? 어느 정도인지?
왜 나한테 자꾸 물어봐요? <laughs> 영 점 영삼이면, 예, 그 딱 보면 영 점 삼 그 소, 소, 소주 딱 이만큼, 이만큼, 막 맥주 뭐 이렇게 그 정도 아닐까?
<laughs> 어느 정도인지. 네. 요만큼? 소주?
어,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르긴 달라요. 왜냐하면 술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고 몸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한 잔만 마셔도 운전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음주운전 차량 그 동승자들도 혹시 처벌이 가능한가요?
일반 범죄와 마찬가지로 형법 삼십이 조의 방조범에 관한 규정을 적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단순히 술 마신 사람의 차량 옆에 탔다는 이유만으로 사실 방조범으로 처벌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술 마신, 마셨다는 걸 알면서도 내가 열쇠를 제공했다든지 아니면 음주운전을 권유하거나 독려했을 때는 방조범으로 처벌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꼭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요즘에 또 전동 킥보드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많이 타잖아요.
많이 타요.
아, 저도 시내에서 그 탄 청년들이 많이 타더라고요.
이런 거, 예. 예.
네.
많이 보는데 속도가 아주 빨라요, 생각보다도.
빠르죠. 근데 그 빠른 건데 술까지 먹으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음주운전인가요?
거의 뭐 그것도 오토바이에 못지않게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오십 씨씨 미만의 자, 그 오토바이와 동일하게 취급해서 술 먹고 그 킥보드를 타-, 타면은 음주운전으로 처벌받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판례의 사례자도 해당되는데 전날 술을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운전을 하는 이 숙취 운전도 문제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음주운전이 술 먹는 자체 먹고 바로 운전대 잡는 거 아니에요. 위드마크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공식이 있어요. 요 공식에 따르면 칠십 킬로그램, 아까 말씀드린 보통의 남성이 소주 한 병을 먹잖아요. 그게 알코올이 완전히 없어지려면은 네 시간 육 분이 걸려요, 평균.
자, 여러분들 음주운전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한 잔만 마셔도 운전할 생각 절대 하시지 마시, 마세요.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판례를 음주를 하고 오토바이를 운전한 운전자가 보유한 모든 운전면허에 대해서 취소 결정을 내린 대법원 판례를 살펴봤는데요. 이 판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술을 한 방울이라도 먹으면 운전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절대로.
아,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뭐 영 점 영삼 이런 거 있죠.
네.
그거 내가 영 점 영삼 될 때까지만 먹고 해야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라.
음.
마시면 안 된다.
네.
네, 또 앞으로도 계속 의, 음주운전을 근절하기 위해서 행정적인 제재나 형사적인 제재는 강화될 텐데요. 음주운전은 선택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되는 행위라는 걸 다시 한번 명심해 주시면 모두가 편안한 도로교통 문화가 정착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 끝나고 사실은 회식이 좀 예정돼 있잖아요.
네. 회식할 건데.
네, 다들 차 안 가지고 오셨다고 들었어요. 예? 저는 가져왔어요. 근데 저는 대리 부를 건데.
대리기사 꼭 불러야죠.
예. 그리고 혹시나 뭐 택시비 아낀다고 따릉이 타고 가지 마세요, 집에. 예? 그거 타고 가다가 그 다치면 또 그 음주운전이에요. 알겠죠?
네.
절대 음주운전하지 마십시오. 연말연시기 때문에. 자, 오늘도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 국민이 법과 친해지는 그날까지.
알면 힘이 되는 판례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야호!